됐다, 됐다. 자, 갑자기 뜬금없이 수세미를 뽑고 있죠. 수세미를 뽑는 장면은 웹캠으로 보여주고 있고, 자, 오른쪽에 보이는 조이스틱은 게임 화면상에 보이는 게임패드 같죠. 자, 이것은 독일의 한 엔지니어가 메타버스에서 조작한 입력 신호를 현실 세계의 장치에 받아들이게 함으로써 기계를 작동하게 하는 장치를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수세미든 인형이든 그거를 떠나서 물리적 제약이 없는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지구 반대편에 물리적인 장치를 제어한다는 것이 메타버스 상에서 전례가 없던 신기하고 이례적인 상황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 실험을 테스트하고 있는 메타버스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이제 디센트럴랜드에 위치한 곳인데 이렇게 인형 뽑기 기계가 있는 이런, 자, 여기 보면 Crow Busters라고 보이죠? 이제 crow 하면 집게라는 뜻인데, 자, 여기에 독일 사람들이 만든, 재밌게 만든 이렇게 큰 인형 뽑기 기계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인형이 아니라 이렇게 수세미를 뽑는 걸로 돼 있는데, 자, 이렇게 수세미를 타고 올라가게 되면 여기 사람들이 있고, 여기 수세미 인간이 있죠. 이분이 이제 개발자들인데 독일에서 왔다고 합니다. 이제 독일 분 엔지니어링 분들인데, 자, 이렇게 지금 이거 어떻게 하냐면 여기 트위치 안으로 들어가면 이게 트위치 화면과 그리고 제가 인형 뽑기를 이제 조종하는, 이 조종은 이제 메타버스 공간에서 이렇게 조이스틱으로 하게 되는데, 화면을 같이 이렇게 보면 제가 조이스틱을 실시간으로 시그널이, 이 신호가 독일의 어딘가에 있는 인형 뽑기 기계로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인형 뽑기 기계에서 내가 조작한 대로 뽑게 되는 뭐 그런 시스템인데, 지구 반대편 어딘가에 있는 물리적인 기계랑 연동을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놀라운 기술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인형 뽑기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만 뭐 의료라든지 뭐 산업이라든지 심지어는 다른 뭐 게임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여기서 가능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 더 재밌고 유익한 메타버스, 테크 그리고 NFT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